좀 더 심한 학생이 있습니다. 자퇴하고 싶어요. 자퇴하면 대학 입시에 불리한가요?
십오만 명 정도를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뽑거든요. 거의 사십오 퍼센트 절반 가까이를 갖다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뽑는데, 일단 학생부 교과 전형은 지원도 못하는 상황이 되는 거죠. 무조건 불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시에서는 여섯 장을 전부 논술 위주 전형을 써야 되는데, 논술 위주 전형은 삼 점 육 퍼센트밖에 안 될 정도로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학 입시에서는 했던 자퇴한 학생들한테는 무조건 불리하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동원입니다.
진동섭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 이천이십육 학년도 이후에 대입이 많이 변한다고 하는데 무엇이 달라지길래 급변한다 이런 말을 쓰게 되나요?
일단 뭐 N수생 증가가 지금 제일 큰 것 같아요. 작년에 보면은 그러니까 뭐 졸업생들이라고 보통 우리가 말하는데 삼십일 퍼센트 정도로 이렇게 많이 늘어났습니다. 뿐만 아니라 검정고시 출신자들도 삼 점 육 퍼센트로 늘어났고, 아, 그러면서 이제 재학생들은 육십팔 점 구 퍼센트에서 육십사 점 칠 퍼센트로 줄어들었는데, 사실 그 졸업생들이라든지 아니면은 검정고시 출신자들이 재학생들보다 성적이 월등히 우수하거든요. 재수생들이 많이 늘어난다는 것, 또, 어, 대략 보면은 최상위권 학생들이 재수를 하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제일 큰 문제고, 또 한 문제는 어, 의대 증원이 그 획기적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이게 앞으로 어떻게 해결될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어, 요 의대 증원에 따른 뭐 상위권 대학의 그 합격선 변화라든지 대입 전략 변화 같은 것도 상당히 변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전공 자율선택제라든지 첨단학과 모집 인원 증가라든지 사탐론이라든지 등등, 아, 다양한 이런 문제가 지금 계속적으로 이슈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예, 구체적으로 하나씩 살펴볼까요? N수생 증가는 어떤 변화를 초래할까요?
일단 의대가 증원돼서 합격선이 조금 낮아질 듯 했는데 우수한 재수생들이 들어가지고서 합격선이 안 낮아, 안 낮아진다거나 재학생 자리를 더 뺏어버리는 그런 현상이 있을 수도 있고 해가지고서 하여튼 이런 재수생들이 늘어나는 거는 상당히 했던 문제가 많다.
재수생이 비율만 는 게 아니라 절대 숫자가 늘어나는 게 문제죠.
근데 이제 작년 같은 경우 한번 분석을 해봤더니요, 국어 일 등급이 보통 한 이만 명 정도가 나왔다고 치면 구천오백 명이 재학생이고 졸업생이 만 명이더라고요. 수학은 더 말할 것도 없는데 수능 최저를 맞추질 못해요. 올해 입시도 만만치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올해 고삼 학생들이나 재수생들이 원하는 대학에 다들 들어가서 내년에는 재수생 숫자가 한 이십 퍼센트대로 다시 내려왔으면 좋겠습니다.
이슈 중에 하나였던 전공 자율선택제 때문에 진로를 정하지 않아도 되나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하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좀 전공을 자유스럽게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또 다양한 학문을 대학생들이 좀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주자 해가지고서 무전공 선발이다 또는 뭐 전공 자율선택제다 라는 형식으로 해가지고서 지금 뽑고 있는데, 어, 선택과 집중이 대학 입시에서는 중요하기 때문에 아무리 뭐 무전공 제도가 아, 뭐 이렇게 된다 하더라도 전공 자율선택제가 일반화 된다 하더라도 진로는 정확하게 결정하는 것이 대학 입시에서 유리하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생각되거든요.
학생부 종합전형에 지원하려면 뭘 공부해야 될지는 어쨌든 어느 순간에 정해야 됩니다. 진로의 큰 방향은 있어야 되죠. 예컨대 뭐 내가 공부하는 분야에는 수학, 물리화학이 필요한 데야, 아니면 내가 공부하는 데는 뭐 세계사와 물리가 필요한 데야, 뭐 이렇게 좀 알아보고 그 좀 넓게 정해서 자기 진로를 염두에 두고 나는 대학에 오면 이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이렇게 면접 때 얘기할 수 있는 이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 염두에 둬야 될 말은, 자유전공학부에 오는 학생은 진로를 안 정한 학생이 아니라 진로가 한 가지 이상이기 때문에 어떤 특정한 학과에 갈 수 없는 학생이기 때문이다. 그런 얘기를 염두에 두었으면 좋겠습니다. 정시로 돌아설까요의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일 학기 때 시험을 봤는데 원점수 다 백 점이고 다 일 등급이야. 그런 학생을 제외한 나머지는 다 자기 성적에 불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일 등급 중에 일 등으로 일 등급인지는 점수만 가지고는 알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 학생의 원점수가 백 점이 아니라면 얘도 불안하고 일 등급이 아니라면 더 불안하죠. 그러니까 수시는 도저히 안 될 것 같다. 그래가지고 정시로 간다는데 그걸 정시러라고 <laughs> 그러는데 질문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일 학기 성적 별로 안 좋은데 수능에 올인하면 안 될까요?
지금 뭐 고등학교 이 학년 같은 경우는 삼 학년 일 학기 때까지 보통 그 수시에 반영되기 때문에 오 학기 중에서 삼 학기가 끝난 상태거든요. 교과 일 등급이나 이 등급 정도 평균이 된다 같으면 이 학생들은 수시에서 어떤 대학이나 뭐 서울대학뿐만 아니라 다 학생부 종합전형이든 교과전형으로 합격할 수 있는 학생들이거든요. 이 학생들은 뭐 학생부 전형에 승부를 걸어야 되고, 혹시 이제 교과 성적이 삼 등급, 사 등급, 오 등급인데 수능이 이 등급, 삼 등급 이런 정도로 해서 훨씬 교과보다는 수능 성적이 난 것 같다. 아니면은 저희가 모의고사 문제가 학교 시험 문제보다는 훨씬 더 풀기가 좀 용이하더라 이렇게 생각되는 학생들도 가끔 있을 거예요. 그런 학생들 같은 경우는 담임 선생님하고 신중하게 한번 상의를 한번 해봐요. 자기가 충분히 일 등급, 이 등급 수능을 받을 수 있는지를 봐서 학교 공부를 어느 정도 이제 손을 놓고 아, 수능 공부에 올인하는 것도 의미가 있다라고 봐, 봅니다. 근데 요거는 반드시 그 전문가하고 같이 한번 상담을 해서 해결을 해야 되는 아주 상당히 예민한 문제가 됩니다. 왜냐면은 수능 성적도 나쁜 학생이 학교 성적 삼 등급, 사 등급이라고 욕심만 앞서가지고서 놓고서 그럼 대학 입시를 완전히 망치는 거거든요. 이 학년이라면은 좀 신중하게 결정할 필요가 있고요. 고등학교 일 학년이라면은요, 절대 내신 포기하면 안 됩니다. 중간고사라든지 기말고사 요 공부가 사실 수능 문제 푸는 기본 개념을 갖다가 깊숙이 이해하는 거거든요. 내 거로 만드는 과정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고등학교 일 학기 성적이 나쁘다고 해서 수시는 포기하고 수능에 올인할래, 아, 이런 생각은 지금 빨리 지우는 것이 좋겠다. 이 학기 중간고사 열심히 공부해도 중간고사 잘 보고 기말고사 잘 봐가지고서 성적을 올리는 것이 일단 더 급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일, 이 학년에서 배운 것이 수능 시험 범위 안에 대부분 포함이 되기 때문에 학교 성적이 아주 나쁘다면 그 학생이 개념 원리를 잘 안다고 할 수가 없고 수능을 잘 본다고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결국 학교에서 배우는 것들을 제대로 잘해라. 그 교과 사, 오 등급인 학생 중 수능에 올인한 학생으로 성공한 사례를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라고. 정시러에 대한 두 번째 얘기는 학교 공부와 시험만 포기하면 안 될까요?
앞에서 이제 선생님이 열심히 수업하고 있는데 다른 과목을 공부한다거나 또 다른 내용을 갖다 공부하면은 그게 진짜 행복할 거냐? 행복하지 않거든요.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내가 뭐 하고 있는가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그래서 난 학교 공부는 최소한 선생님 수업은 최선을 다해서 듣는 것이 좋다.
학교 다니면서 공부를 할 때까지 하고 성적도 낼 때까지 낸 다음에 수능이 안 나면 그때 가서 재수해라. 학교 시험 공부 포기한다고 수능으로 당해년도에 붙게 되지는 않는다. 마지막으로 좀 더 심한 학생이 있습니다. 자퇴하고 싶어요. 자퇴하면 대학 입시에 불리한가요?
십오만 명 정도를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뽑거든요. 거의 사십오 퍼센트 절반 가까이를 갖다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뽑는데, 일단 학생부 교과 전형은 지원도 못하는 상황이 되는 거죠. 또 뿐만 아니라 상위권 대학에서는 학생부 종합 전형을 이십삼 퍼센트 정도 이렇게 팔만 명 정도를 갖다 학생부 종합 전형 뽑는데, 이것도 고등학교 학교 생활기록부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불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시에서는 여섯 장을 전부 논술 위주 전형을 써야 되는데, 논술 위주 전형은 삼 점 육 퍼센트밖에 안 될 정도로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학 입시에서는 했던 자퇴한 학생들한테는 무조건 불리하다. 어쩔 수 없이 이제 수능 준비를 철저히 해가지고서 정시 전형으로 가야 되는데, 정시 전형도 문제가 뭐가 있느냐면은 정시 전형도 서울대학이라든지 연세대학 같은 경우는 정시 전형에서 학생부 평가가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학 입시에서는 뭐 상당히 불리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퇴하기 전에 숙려기간이라는 게 있는데요. 그 숙려기간 때는 대개 학생이 그만두는데 필이 꽂혀가지고 자퇴하면 잘할 것 같지만 딱 자퇴를 하는 순간부터 삼 주 정도 집에 있으면 후회한답니다. 생활관리도 안 되고 매일 방학인 거죠. 네, 엄마가 엄청 고생한다고 해요. 그래서 아이가 검정고시 보고 대학 시험 볼 때까지 고생 엄청 했는데 대학은 계속 원하는 데를 못 가서 아이가 입시 낭인이 되고 있다, 이런 얘기도 하거든요. 신중해야 됩니다, 그만두는 건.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수능 응시자 중에 검정고시 출신이 는다고 하잖아요. 지금 비인가 국제학교 다니는 학생들도 꽤 많거든요. 땡 국제학교를 나왔는데 검정고시 봐서 자격을 얻은 다음에 그 국제학교에서 받은 성적을 가지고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지원하는 이런 학생들도 좀 있어요. 그냥 자퇴생이 느니까 나도 그 대열에 가도 유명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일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학교를 그만두지 마시고 학교 공부에 소홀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수능 공부를 효율적으로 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수능을 잘 보려면 어떻게 공부해야 되나요?
수능이 어떤 시험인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되거든요. 백팔십 문제가 출제되는데 그중에서 구십 문제는 전국에 있는 모든 학생들을 상대로 하기 때문에 그냥 기본 개념을 또는 기본 공식을 아니면 원리를 알고 있으면 답이 바로바로 나오는 문제인데, 나머지 이제 구십 문제 가지고 승부를 걸어야 되거든요. 실수가 없어야 된다. 또 사고력 시험이기 때문에 시간을 좀 어, 절약해가지고서 풀어야 된다. 메타인지 학습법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런 학습법을 얼마나 익히느냐가 수능에서는 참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두 번째 질문은 과목 선택은 어떻게 하나요? 인데요. 차례차례 해볼까요? 국어는 어떻게 하나요?
국어는 자연계 학생들이 처음에는 언어와 매체를 대부분 했고 인문계 학생들이 화법과 작문을 하고 그랬는데요. 자연계 의대 가려고 하는 학생들이라든지 뭐 이런 학생들이 많다 보니까 그 학생들이 실력이 좋게 좀 점수가 많이 나와가지고 언어와 매체를 선택한 애들이 이 점 내지 삼 점 표준 점수를 더 받았거든요. 지금은 이제 문과 학생들 중에서도 공부를 어지간히 하는 학생들은 언어와 매체를 다 선택하는 것 같아요. 언어와 매체 선택하는 비율이 점점 늘어나고 있더라고요.
언어 매체가 쉬운 학생이 누구냐면요, 어릴 때부터 말을 제대로 쓰는, 사용하는 학생입니다. 할아버지, 아버지가 지금 집에 왔어요 일까요? 오셨을까요? 일까요? 이런 거 틀리면 언어와 매체 어려워요. 이게 언어가 문법인데 문법은 맞춤법 띄어쓰기도 있지만 그것보다 더 큰 범위에 해당되는 것은 말하기거든요. 이런 발음을 제대로 하느냐, 문장의 사용, 뭐 이런 것들, 뭐 이런 것들을 배우게 되면 그것이 문장으로 풀어져 있고 그것이 문법 용어로 나오게 되는데 그걸 이해하면 됩니다. 초등학교 때 학습 문제에 보면 말 제대로 사용하는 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할아버지, 아버지가 집에 왔어요 라는 말을 연습하는 학년은 사 학년입니다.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국어에서 우리말을 제대로 사용할 수 있도록 가르치는데 무심코 그냥 안 하니까, 하여튼 언어 문제는 신경 좀 쓰면 뭐 이렇게 어렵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그런데 하여튼 어려워하는 건 사실입니다. 문법은 어렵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죠. 미적분 선택하는 건 어떻게 할까요?
서울대나 연세대, 고려대 같은 데서 이제 미적분을 필수로 박았었는데 지금 그거를 교육부 쪽에서는 풀어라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가 되고 있어요. 근데 그걸 푼다 하더라도 무슨 문제가 있느냐면은 작년에 수능에서 확률과 통계를 선택하는 학생들은 만점을 맞았을 때 십일 점이나 적게 나왔어요. 미적분보다. 상위권 대학이나 또 어, 뭐 메디칼 이런 데를 목표로 한 학생들은 무조건 미적분을 선택하는 것은 뭐 어쩔 수 없다, 숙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죠. 최상위권 학생이라면 인문계든 자연계든 인문계까지도 했던 미적분을 선택하는 것이 정답이 아니겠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수학에 자신이 있으면 할 수 없이 미적분, 대세가 그렇다는 얘기겠죠. 미적분을 선택하는 학생 중에 미적분을 잘 알아서 선택하는 학생이 절반도 안 되고요. 많은 학생들은 그냥 미적분을 합니다.
공식적으로 발표가 되진 않았지만 학생들의 맞은 성적들 분석한 자료들에 보면 이렇게 쌍복낙타로 그려져 있죠. 미적분 성적이 아주 좋은 학생 그룹과 나쁜 학생 그룹이 싹 나눠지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탐구 과목 선택 얘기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수능에서 탐구, 일단 사탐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사탐론은 작년부터 나왔던 것 같아요. 일단 그 메디칼 쪽으로 가려고 하는 학생들이 삼만 명 정도가 있다가 보니까 그 학생들이 과학탐구에서 일, 이 등급을 싹 가져가요. 그러니까 약간만 약해도 삼 등급이 나와서 과학탐구 때문에 수능 최저를 맞추지 못하는 사태가 많이 발생하거든요. 교육부에서 이제 무슨 얘기를 했느냐 같으면 자연계 학생들이 자꾸 인문계 쪽으로 너무 많이 온다. 그러니까 사회탐구를 선택했어도 의대라든지 아니면 공대 가는데 지장 없도록 문호를 개방해라. 좀 불공평하지 않느냐 해가지고서 사회탐구를 선택하고서도 공대를 갈 수 있도록, 만약 사회탐구를 선택하게 되면은 의외로 과학보다는 등급이 참 잘 나와요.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은 백분위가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수능 최저 맞추기 어려운 최상위권 학생들이 과학탐구 대신에 사회탐구를 선택하는 경향이 좀 있다. 네. 이걸 갖다가 사탐노라고 하고 올해 모의고사에서 두드러지게 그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과학에서 삼 등급 맞은 학생이 사회로 가서 일 등급을 맞았다. 그러면 기존의 사회에서 일 등급 맞은 학생들은 또 이 등급으로 밀리는 이런 그 문제가 있습니다. 사회탐구로 최저를 맞추는 학생들은 조심해라. 과탐에서 사탐으로 넘어가려는 학생도 정시로 가려면 그냥 과탐을 유지하는 게 나을 수도 있다. 수능과 관련된 마지막 질문, 고난도 문제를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요?
일단 기본 개념 확실하게 공부를 해야 되고, 또 하나는 어려운 문제일수록 다양한 문제를 이렇게 응용하기 쉽지가 않아요. 기존에 나와 있는 어려운 문제 정도 수준에서 기출문제를 많이 풀어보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어려운 문제일수록 내 것으로 만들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개념을 정확하게 알고 그 어려운 문제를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해서 내 것으로 만들어라. 또 하나는 모의고사에서 이제 어려운 신유형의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모의고사 문제로 신유형의 문제를 훈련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고, 어려운 문제를 틀리는 경우는 위기관리 능력이라든지 시간관리 능력에서 미숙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평소에 위기관리 훈련을 좀 모의고사를 통해서 철저히 하는 것이 중요하겠다. 그리고 이 등급, 삼 등급 정도 되는 학생들은요, 어려운 문제 그냥 패스해도 됩니다. 너무 어려운 문제에 신경을 써서 균형 있게 공부하는데 문제가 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테마, 학종에 효과적으로 대비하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그 학종도 성적 순위라고는 말이 지금 많이 있는데요. 대교육 홈페이지에 어디 가라고 하는 데가 있습니다. 거기 가서 한번 찾아보세요. 경영학과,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수시 모집에서 경희대학은 굉장히 높아요. 일 점 구사 등급이에요. 고려대도 학업우수자 전형은 경희대보다도 훨씬 낮게 이 점 일오 등급이에요. 아무래도 누가 봐도 고대 경영학과가 경희대 경영대학보다는 더 좋은 학생들이 들어가는 거 아니냐 하는데도 불구하고 커트라인을 보게 되면 큰 차이가 나거든요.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은 성적순이 아니다.
이것만 봐도 성적순이 아니다라는 걸 충분히 알 수가 있습니다. 대학 입학사정관들이 그냥 교과 성적만 보고 점수를 주지 않습니다. 그러면 교과 전형이지 그게 무슨 학생부 종합전형입니까? 사실 학생부 종합전형은 교과 성적이 좀 나빠도 합격되는 학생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내신 성적 순이다라고 생각하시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아무래도 이제 교과 성적이 좋으면 좋죠. 교과 성적은 자기가 올릴 수 있는 대로 최대한 올린 뒤에 세특을 좀 잘 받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수업 시간에 좀 노력 좀 하고 좋은 태도로 좀 수업을 듣고 선생님의 숙제를 또 제대로 좀 하도록 하고, 태도가 일 퍼센트 안에 들어야 진짜 일 등급이지 성적만 일 등급이면 의미 없다. 성적만 잘 받는 학생들 보면은 그 학생부에 어딘가 허전하고 빈틈이 많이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성실하게 좀 잘하자. 자기 주도적이고 적극성 있는 아이들이 성적이 참 좋더라고요. 국어 시간에 선생님이 동물농장 읽고서 한번 독후감 좀 써와봐라 했더니 어떤 학생은 세권에서 나타난 근현대 세계의 어떤 정치적인 문제를 같이 비교해서 마치 평론처럼 써서 낸 학생이 있더라고요. 그러면 국어 선생님은 진짜 감탄을 합니다. 적극적으로 수업에 임하고 과제에 임하고 그럴 때 나의 장점이 학교생활 기록부에 깔리게 된다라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체육이라든지 음악, 미술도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예술성, 감수성, 이게 현대사회에서 상당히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거든요. 이러면은 아, 입학사정관님들이 상당히 그 매력적으로 평가를 하더라고요. 세특을 잘 받고 학교 성적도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잘 받으면은 아, 서울 상위권 대학에 충분히 합격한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종합전형이란 그냥 성적만 좋은 학생이 아니라 학교 생활을 잘한 학생, 학교 우등생이면서 사회에 나가서도 우등생이 될 것 같은 학생, 이런 학생을 선발하려고 하는 전형인데 현재는 학교가 제공하는 걸 가장 충실히 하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 신진대사는 여기까지.
감사합니다.